경기 남부의 핵심 주거지 수원. 지티엑스와 신분당선 연장, 광교호매실 신도시 개발로 주목받아온 도시죠. 하지만 최근 몇 년 사이 수원 아파트 시장은 급등과 급락을 반복하며 출렁이고 있습니다. 특히 고점 대비 수억 원씩 떨어진 단지들도 속출하면서 지금이 기회인지 위기인지 헷갈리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지금부터 수원시 아파트 열다섯 개 단지의 실제 가격 흐름과 하락폭을 함께 확인해보시죠. 첫 번째 아파트는 수원시 영통구 이의동 광교호 반베르디움 트라엘 이천십칠 년식 사백사십육 세대 전용면적 백 점 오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육억 천만 원에서 최고가 십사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십일억 원에 거래돼 최고가 대비 삼억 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육 년 전 육억 천만 원 대비 팔십 퍼센트 사억 구천만 원 상승한 가격입니다. 두 번째 아파트는 수원시 권선구 권선동 수원 아이파크시티 육 단지 이천십오 년식 사백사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사억 오백만 원에서 최고가 칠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오억 구천만 원에 거래돼 최고가 대비 일억 팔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육 년 전 대비 사십육 퍼센트 일억 팔천오백만 원 상승한 가격입니다. 세 번째 아파트는 수원시 영통구 망포동 힐스테이트 영통 이천십칠 년식 이백십사 세대 전용면적 칠십일 점 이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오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가 구억 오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칠억 이천만 원에 거래돼 최고가 대비 이억 삼천오백만 원 하락하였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육 년 전 대비 이십사 퍼센트 일억 사천만 원 상승한 가격입니다. 네 번째 아파트는 수원시 팔달구 인계동 인계한 양수자인 이천십구 년식 이백칠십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삼억 팔백만 원에서 최고가 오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사억 사천이백만 원에 거래돼 최고가 대비 일억 사천팔백만 원 하락하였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육 년 전 대비 사십사 퍼센트 일억 삼천사백만 원 상승한 가격입니다. 다섯 번째 아파트는 수원시 장안구 율전동 성균관대역 풍림아이스트 이천십칠 년식 육백구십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삼억 삼천이백만 원에서 최고가 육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사억 팔천만 원에 거래돼 최고가 대비 일억 육천오백만 원 하락하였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육 년 전 대비 사십오 퍼센트 일억 사천팔백만 원 상승한 가격입니다. 여섯 번째 아파트는 수원시 권선구 호매실동 한양수자인파크원 이천십팔 년식 천삼백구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삼억 삼천육백만 원에서 최고가 팔억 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오억 구천구백만 원에 거래돼 최고가 대비 이억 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육 년 전 대비 칠십팔 퍼센트 이억 육천삼백만 원 상승한 가격입니다.
일곱 번째 아파트는 수원시 권선구 세류동 수원역 센트럴 어반시티 이천십오 년식 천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삼억 이천만 원에서 최고가 칠억 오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오억 오천만 원에 거래돼 최고가 대비 이억 오백만 원 하락하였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육 년 전 대비 칠십이 퍼센트 이억 삼천만 원 상승한 가격입니다. 여덟 번째 아파트는 수원시 권선구 권선동 수원 아이파크시티 오 단지 이천십오 년식 천백오십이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삼억 구백오십만 원에서 최고가 육억 삼천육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사억 오천만 원에 거래돼 최고가 대비 일억 팔천육백만 원 하락하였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육 년 전 대비 사십오 퍼센트 일억 사천오십만 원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홉 번째 아파트는 수원시 권선구 곡반정동 권선신일 유토빌 이천십삼 년식 이백사십삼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이억 이천구백만 원에서 최고가 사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삼억 삼천만 원에 거래돼 최고가 대비 일억 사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육 년 전 대비 사십사 퍼센트 일억 백만 원 상승한 가격입니다. 열 번째 아파트는 수원시 권선구 세류동 수원역 센트럴타운 이천십오 년식 팔백 세대 전용면적 삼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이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가 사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삼억 천팔백만 원에 거래돼 최고가 대비 일억 사천이백만 원 하락하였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육 년 전 대비 삼십팔 퍼센트 팔천칠백오십만 원 상승한 가격입니다. 열한 번째 아파트는 수원시 권선구 호매실동 호매실 위치엔 이천십사 년식 천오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이억 육천팔백만 원에서 최고가 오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사억 오백만 원에 거래돼 최고가 대비 일억 팔천오백만 원 하락하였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육 년 전 대비 오십일 퍼센트 일억 삼천칠백만 원 상승한 가격입니다. 열두 번째 아파트는 수원시 권선구 호매실동 극동 스타클래스 이천십칠 년식 구백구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삼억 이천구백만 원에서 최고가 칠억 구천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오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돼 최고가 대비 이억 사천구백만 원 하락하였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육 년 전 대비 육십육 퍼센트 이억 천육백만 원 상승한 가격입니다. 열세 번째 아파트는 수원시 권선구 호매실동 호매실 스타힐스 이천십팔 년식 천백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이억 이천팔백만 원에서 최고가 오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삼억 칠천만 원에 거래돼 최고가 대비 일억 팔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육 년 전 대비 육십이 퍼센트 일억 사천이백만 원 상승한 가격입니다.
열네 번째 아파트는 수원시 권선구 오목천동 오목천 역서이스타일스 이천십육 년식 팔백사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삼억 천만 원에서 최고가 칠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사억 구천만 원에 거래돼 최고가 대비 이억 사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육 년 전 대비 오십팔 퍼센트 일억 팔천만 원 상승한 가격입니다. 열다섯 번째 아파트는 수원시 영통구 원천동 광교중흥 S클래스 이천십구 년식 이천이백삼십일 세대 전용면적 백구 점 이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십이억 구백만 원에서 최고가 이십칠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십팔억 천만 원에 거래돼 최고가 대비 팔억 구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육 년 전 대비 오십 퍼센트 육억 천만 원 상승한 가격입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격려 차원의 좋아요와 구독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.